죽음을 앞둔 아내와의 약속. 여보, 불렀어? 날 절대 잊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 당연하지, 약속할게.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강한 아빠로 남겠다고 약속해줘. 그래, 꼭 그럴게. 그리고 내가 죽은 뒤에 다른 여자랑 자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 응? 듣고 있어. 우리 집 고양이도 잘 키워줄 거지? 물론이지, 약속할게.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고양이로 만들어줄게. 야동도 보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 어, 뭐? 음, 약속한다는 거야? 접수되었습니다. 야동 보지 말라니까? 시정하겠습니다. 약속하겠다는 거야, 말겠다는 거야? 야, 칸 소리 하지 마, 자기야. 날 사랑하지, 자기야. 그래, 당연하지. 우린 영혼의 동반자고? 맞아, 그거야. 그러니까 자긴 절대, 절대로 칠 때 나 말고 다른 <laughs> 여자는 생각하지 않을 거야. 그거는 약간 얘기가 좀 다르지 않나? 근데 뭐 질투는 할 수 있죠, 여자친구 입장에서. 긍정적으로 검토될 것입니다. 됐어, 그냥 넘어갈게. 그렇지. 아니, 그렇구나. 최소한 친정에는 매일 들려줄 거지? 야동 보지 말랬던가? 콜. <laughs> 아씨.